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활용 생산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CNC 선반의 그 공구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구 설정을 하는 방법은 전통적으로 하는 방법과 또 제가 요번에 개량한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소개를 할 예정인데, 먼저 전통적인 방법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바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재료를 기준으로 볼 때 이 재료를 물려놓고 공구가 이렇게 터릿에 물리게 되면은 그 물리는 양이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어떤 것은 많이 튀어나와 있고 어떤 것은 상대적으로 더 들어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것을 일정하게 맞춘다는 것은 좀 어렵죠. 그래서 이것을 프로그램에서는 일정하게 맞춰주는 작업을 공구 세팅 또는 공구 offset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이 X 방향, 다시 말해서 직경 방향으로는 우리가 이 바이트 번호를 1번, 3번, 5번, 7번이라고 보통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약속인데, 이 약속에 의하면은 지금 예를 들면은 3번 공구를 보통 이제 우리가 정삭 바이트로 쓰게 되는데, 3번 공구를 요 지름에 대해서 일정하게 같은 위치로 이렇게 놓았다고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1번 공구 이렇게 이만큼 앞으로 이 3번 공구보다 더 튀어나와 있고, 5번 공구는 더 들어가 있고, 또 7번 공구는 아주 많이 튀어나와 있고, 이렇게 됐을 때 이것을 일정하게 갖다 대면은 큰일 나겠죠. 3번 공구는 제대로 여기에 약속대로 깎을 수 있을지 몰라도 1번 공구도 충돌이 일어날 거고, 7번 공구는 더 크게 충돌이 일어날 거고, 5번 공구는 아예 이만큼 여기서만 그냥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깎지를 못할 거고, 이런 현상이 빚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프로그램에서 일정하게 호출을 해가지고 일정하게 맞추어 달라고 하는 것을 이제 공구 offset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T0101 하면은 이렇게 3번 공구와 같은 똑같은 위치에 맞춰주는 거고, T0505 하면은 이렇게 3번 공구와 같이 똑같이 맞춰주는 거고, T0707이라고 호출을 하게 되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요 X 방향에 똑같은 방향으로, 다시 말해서 3번 공구를 기준으로 똑같은 방향, 같은 위치로 이렇게 정렬을 해주는 요것을 이제 X 방향의 공구 offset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 재료의 Z 방향, 다시 말해서 요 단면을 기준으로 딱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공구, 예를 들어서 3번 공구는 요 기준선에 똑같이 이렇게 맞춰졌다고 가정을, 기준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졌다고 하죠. 그런데 공구를 설치할 때는 예를 들어서 1번 공구는 이만큼 이렇게 더 안쪽으로 바깥으로 튀어나올 수도 있고, 또 5번 공구는 이렇게 나와 있을 수도 있고, 7번 공구는 상대적으로 뭐 요 정도 이렇게 벗어나 있거나 이렇게 제각각의 위치에 있으면은 이거를 불렀을 때 3번 공구는 아무런 충돌이 없을지 몰라도 1번 공구는 엄청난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충돌이 날 거고, 7번 공구죠. 7번 공구는 조금 역시 충돌이 날 거고, 5번 공구는 충돌이 안 일어날 겁니다. 근데 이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Z 방향에 대한 공구 offset도 똑같이 일정하게 해줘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3번 공구를 기준으로 했다 그러면은 같은 위치로 T0101은 이렇게 Z와 같은 위치에 정렬시켜라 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고, T0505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T0505는 홈바이트인데 같은 위치에 정렬시켜라, 이런 의미가 있는 거고, 7번 공구도 마찬가지입니다. T0707 이렇게 호출하게 되면은 같은 위치에, 다시 말해서 요 재료의 Z 방향에 서로 충돌이 일어나지 않는 같은 위치에 맞춰주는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지금부터 공구 offset을 통해 가지고 이 기계에다가 똑같이 약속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전하게 재료를 이렇게 물리고요. 자, 재료를 이렇게 물렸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아까 약속한 바와 같이 여기 1번은 황삭 바이트, 3번은 정삭 바이트, 그 다음에 5번은 홈 바이트, 7번은 나사 바이트. 우리가 기능사 시험에 보통 이렇게 네 가지 바이트를 가지고 쓰기 때문에 이 네 가지 바이트를 기준으로 이게 공구 offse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통적인 방법으로 하자면은 1번 공구는 이 화면에 보시게 되면은 자, 핸들 위치로 놨죠? 핸들 위치로 놓은 상태에서 공구 offset이라는 것을 눌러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공구 번호라고 이렇게 쭉 뜹니다. 1번, 우리가 쓰고자 하는 것이 1번, 3번, 5번, 7번의 테이블을 잘 관찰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3번 공구를 그냥 지금 좀 3번 공구를 X 방향과 Z 방향에 대해서는 3번 공구를 지금 0으로 놓고 있습니다. 자, 0으로 놓는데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자, 3번 공구를 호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turret이라고 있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죠. MDI로 놓고, 자, 프로그램에서 P, T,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표준 공구를 1번 공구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3번 공구를 기준 공구로 사용한다 그랬죠. 그래서 다시 3번 공구를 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MDI 모드로 놓고 T0300, 자, 0300 인풋을 누르고 사이클을 누르게 되면은, 자, 3번 공구가 현재 위치해 있습니다. 3번 공구. 자, 3번 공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3번 공구를 이용해서, 자, 핸들로 Z 방향으로 놓고 이동하도록 합니다. 역시 X 방향으로 놓고 접근을 시킵니다. 자, 이때 그냥 돌리게 되면은 바이트가 깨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아까 자, MDI 모드에서 자, 이 재료를 좀 S1000 Shift M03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뜨는데, 자, 위에 화면에 보면은 S1000 M03 이렇게 뜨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사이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 주축이 지금 회전하고 있습니다. 자, 회전한 상태에서 지금 3번 공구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 핸들로 서서히 이동시켜 가지고 X 방향, Z 방향을 이동시켜서 자, 단면에 접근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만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물론 이때 살짝 깎아줘도 상관없습니다. 자, 어쨌든 3번 공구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자, 살짝 단면에 깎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정지를 시키겠습니다. 자, 정지시키고 나서 우리가 형상 offset이라 그래가지고 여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봤더니 현재 이 바이트가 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 온 이동의 거리가 MX, MZ, 다시 말해 기계 원점으로부터 이동한 거리가 이렇게 되고, 현재 어디에선가부터 이 상대적인 위치는 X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96.6, Z 방향으로는 271.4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맞추고자 하는 것은 현재 위치를, 상대 위치를 0으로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설정이라고 있는데, 요 설정의 위쪽 현재 커서가 위치해 있는 것은 X 방향에 대해서 위치해 있고, 우리가 지금 0을 맞추고자 하는 게 여기입니다. UZ라고 하는데, 이것은 어떻게 하냐면은 요 화살표 방향이 아래쪽 방향이죠. 자, 아래쪽 방향을 누르게 되면은 UZ에 와 있습니다. 자, UZ에 와 있는데 이때 여기 인풋을 누르게 되면은 현재는 Z 방향이 마이너스 271.40으로 돼 있지만은, 자, 요 인풋을 눌러 보겠습니다. 인풋을 누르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W가 0점으로 잡히죠. 현재 자, 이 0점으로 잡히고 여기에는 아까 있던 위치, 이 기계 위치 마이너스 338.000 이것이 지금 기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상대 위치를 Z 방향의 상대 위치를 단면, 재료의 단면 방향 여기를 0으로 맞춰고자 하는 것이 지금 목적입니다. 자, 0으로 맞춰주고 다시 이와 마찬가지로 회전을 시킨 다음에 X 방향에 대해서도 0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Z 방향으로 이동해서요. Z 방향으로 이동해서 다시 X로 놓고 서서히 이동시켜서 이 단면 재료의 표피에 살짝 깎이는 정도로 자, 살짝 흠집만, 자, 지금 소리가 살짝 들리죠? 자, 이 상태에서 Z 방향으로 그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재료에 지금 살짝 닿아 있는 상태입니다. 자, 기계를 멈추고요. 자, 이래서 상대 위치를 역시 마찬가지로 이 U 직경 방향이죠. U를 0점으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Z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화살표를 이용해서 위로 올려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인풋을 누르게 되면은 U가 0으로 변했죠. 자, 이 말의 의미는 3번 공구의 U0점, W0점은 어디에 위치냐면은 이 재료의 요 모서리 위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Z 방향의 0점. 자, Z 방향의 0점, U 방향의 0점. 자, 재료가 지금 숫자가 바뀌고 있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바이트의 끝은 이 모서리, 정확하게 이 모서리와 일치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상대적인 위치를 Z 방향, 다시 말해서 W 방향의 0점, X 방향, 다시 말해 U 방향의 0점, 여기에다가 이 바이트 끝을 지금 정확하게 우리가 일치시킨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지금 3번 바이트가 이렇게 일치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 상대적인 위치를 0점으로 잡아놓고 나서 다시 이제 위치를 여기를 0점으로 잡아놓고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3번은 이제 멀어졌고요. 다시 공구를 아까는 뭐 우리가 MDI로 해서 이렇게 불렀습니다만 지금은 터렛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1번 공구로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터렛을 누르게 되면은, 자, 누를 때마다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우리가 지금 원하는